고등학교 안 빠지고 성실히 다녔다면 재수나 취업을 선택한 게 아닌 이상 어떤 대학이든 다니고 있을 겁니다. 좋은 대학까진 아니지만 고졸보단 낫겠지 생각했는데 피피티만 읽는 수업에 공부, 진로는 다 내가 알아봐야 해서 학기마다 드는 등록금, 졸업까지 걸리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오늘은 당장 탈출해야 하는 대학 특징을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에 3개 이상 해당된다면 적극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1. 동기들 수준이 낮음. 공대인데 수능 수학 2점짜리도 못 풀고 교양영어에서 비동사도 모르는 동기들이 수두룩하다면 여러분은 300-400 내고 EBS 듣는 셈입니다. 교수님 입장에선 다수를 끌고 가야 하니 수준에 맞춰 가르칠 수밖에 없거든요. 진도 나갈 때마다 이건 아냐 저건 아냐 질문하다 한숨 쉬고 기초 지식 가르칩니다. 그나마 잘하는 두세 명만 계속 문제 풀고 답변하고 배우는 거 하나 없이 끝나요. 2. 학생한테 투자 안함. 인당 교육비, 장학금은 바닥이고 전임 교수님은 적고 시간 강사만 넘쳐나고 있다면 여러분의 등록금은 이상한데 쓰이고 있는 겁니다. 옛날 PC에 오래된 책상에서 공부하고 그나마 있는 교수님도 도움은 안 주고 열심히 하라는 훈계만 해요. 다들 문제라고 생각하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아 결국 졸업까지 아무것도 안 바뀝니다. 3. 선배 아웃풋 제로. 취업률 높다고 홍보하는데 어디에 취업한 건지 알 수가 없어요. 좋은 기업 시험에 합격했다면 현수막 줄줄이 걸려있을 텐데 찾아볼 수 없다? 아무도 없거나 학교 도움 없이 혼자 준비해서 간 겁니다. 취업률은 알바만 해도 잡혀요. 아무데나 취업하고 싶은 게 아니라면 이것만 믿으면 안 됩니다. 4. 대학 광고에 교통 얘기만 있음. 이공계 프로젝트, 교수 연구 실적, 우수기업 취업률 같은 대학 경쟁력 내용은 하나 없이 서울에서 가깝다, 기차역에서 가깝다 하는 통학 홍보 문구만 있다면 다니기만 편한 대학일 가능성 58,000%입니다. 졸업장만 따는 게 목표가 아니라면 이건 의미 없어요. 매년 아무것도 안 해도 홍보할 수 있는 교통편만 내세우고 있는 거라 기대할 게 없을 겁니다. 5. 2회 이상 부실대학 리스트 선정됨. 매년 발표되는 부실대학 리스트는 전임교원 확보, 교육비, 재학생 충원, 학사관리 등 교육의 질을 나타내는 객관적 지표를 통해 평가합니다. 기준에 따라 한번 포함되는 경우는 있지만 두 번 이상 포함됐다면 수준 낮은 교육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학으로서의 역량이 부족하다는 국가의 평가라 국가 장학금, 학자금 대출이 제한되는 건 물론이고 대학 운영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6. 듣도 보도 못한 똥군기 문화. 도와주지는 못해도 방해는 안 했으면 좋겠는데 이상한 똥군기로 대학생활 빡세게 합니다. 학교에 애정이 없는 학생들이 많다 보니 뿔뿔이 흩어진 학생들을 단합하려 군기 문화가 대대로 내려오는 겁니다. 교수님한테 이를 수도 없고 어차피 알아도 방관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상한 문화에 물들어 사회생활까지 힘들어지기 전에 탈출하는 게 낫습니다. 대학은 여러분의 가치를 높이는 곳입니다. 적어도 혼자 하는 것보다는 나아야 해요. 안 좋은 대학 출신일수록 내가 직접 증명해야 하는 게 많아질 겁니다. 졸업장만으로는 취업이 보장되지 않는 시대에 아무 생각 없이 시간과 돈을 버리고 있는 건 아닌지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